네, 반갑습니다. 어, 건강주주또 진희입니다. 주주또는 주고 주고 또 주는, 네, 건강을 선물하는 건강주주또 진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건강을, 어, 소개하려고, 어, 건강을 선물하려고 하면은 요리 매연으로부터 여러분들에게 은밀한 살인자, 주방에서의 은밀한 살인자인 요리 매연으로부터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건강을 지켜드리는, 어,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리 매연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요즘 기사나 티비에서 나오기 때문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어, 정작 그것이 정말 우리 몸에 얼마나 나쁜지는, 어, 몰랐을 겁니다. 요즘 학교의 급식 조리사들의 폐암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급식 조리사들이 급격하게 폐가 망가져서 폐암까지, 어, 또한 그 폐암으로 인해서 사망까지 이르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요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그 급식 조리사만큼은 아니지만 다양한 그 요리 매연을 계속해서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그 들이마신 요리 매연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 미세먼지, 우리 머리카락의 삼십분의 일 정도 되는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또한 코에 우리가 코털과 같은 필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는 그대로 흡입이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도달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뇌에 도달하게 되면은 우리에게 알츠하이머라고 하는 치매 발병률을 높이고요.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한테는 에이디에이치디, 주의 산만이라고 하죠. 예, 저도 어렸을 때 주의 산만이라고 하는, 어, 그런 성적표에, 그런 생활, 생활 기록표에, 어, 그런, 어, 그런 글이 적혀 있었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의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성인들까지도, 어, 에이디에이치디가 위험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어, 집에서 발생하고 있는 은밀한 살인자인 이 미세먼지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은 다양한 솔루션들을 찾아볼 겁니다. 환기를 하거나 아니면 환풍기를 켜놓거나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켜놓거나 아니면은 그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선풍기를 켜거나 다양한 방법의 솔루션을 갖고 있는데 여전히 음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냄새까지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기를 하더라도 완벽하게 이 냄새가 어, 제거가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가지고 온 이 솔루션은 공기제균기입니다. 공기제균기는 공기청정기와 달리 공기 안에 들어가 있는 균들을 제거하는 기능과 그 다음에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이렇게 떠 있거든요. 그 공기 중에 떠 있는 것들을 어, 거대화시켜서 먼지 형태로 만들어서 바닥에 떨어뜨리는 그 역할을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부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이마시기가 어, 쉽고 그 다음에 너무나 작은 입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이마시면 바깥으로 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닥에 떨어져 있는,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 먼지들은 무게가 있고, 무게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크기 때문에 우리 코에 어, 있는 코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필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할 이 제품에 대한 것들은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면 어, 여기서 어, 모두 다 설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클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주소를, 링크 주소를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그것을 클릭하고 들어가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그 다양한 그 환경 가운데서 그 공기에 대한 솔루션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방법들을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내용과, 그 다음에 이번 오월 달에 프로모션 행사가 있거든요. 그 프로모션 행사는 클릭을 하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소중한 그 내용들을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에게 소정의 상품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요리 매연을 통하여서 건강을 해치고 있는 우리 가족들의 안전한 건강을 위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제안하는 그 솔루션을 한번 선택해 보기를 어, 권합니다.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여러분들이 소중한 어, 설문을, 어, 설문에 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에게도 또한 이 컨텐츠를 만드는 어, 건강주주또 지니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건강주주또 지니, 오늘 어땠습니까? 네, 건강을 선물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지만 조금만 실천하고 정보를 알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경각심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습관화, 그 다음에 건강 주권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것을 어, 약속하며 건강주주또 친히 어, 이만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